안녕하세요, 일분이에요. 오늘은 밤에도 낮에도 출퇴근도 부업도 함께한 퀄리큐 맥스 단점 영상입니다. 단점 일. 안장 탈부착. 평소에는 그냥 이용하면 되지만 안장을 탈거하여 충전을 하게 되면 너무 불편합니다. 자전거 하단 부위에 체결 부위가 있으며 반대편으로 가게 되면 체인 때문에 더 불편합니다. 이렇게 볼트와 너트처럼 돌돌돌 돌려서 체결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 이렇게 홈에 맞춰서 껴줘야 합니다. 적응에도 상당히 불편합니다. 단점 이. 디스크 브레이크. 제동이 잘 되는 장점이 있지만 패드가 어느 정도 닳거나 이물질이 끼거나 충격에 의해 중심이 틀어지면 휙휙휙, 홍홍홍, 픽픽픽픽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 소리 많이 신경 쓰입니다. 또한 교체 시 공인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저는 한쪽 이만 오천 원, 앞뒤 오만 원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가 정비나 수리가 필요합니다. 단점 삼. 서스펜션 연결 부위. 충격 흡수를 위해 있는 서스펜션의 연결 부위들이 많은 사용감 또는 방치로 인한 노후가 생기게 되면 주행 시 삐그덕삐그덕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틈틈이 내공을 뿌려줘야 합니다. 이상 실사용 생활 시 가장 신경 쓰이고 불편했던 단점 세 가지 영상이었습니다.